여러분은 성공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거라고 생각하나요? 네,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다른 사람과 연관돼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이 부족해도 대인관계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기대 이상의 성공을 하죠. 직장 생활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 부분을 더 공감하실 거예요. 회사에서 일처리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랑 승진한 사람이 항상 일치하진 않습니다. 일만 잘하는 사람은 온갖 힘든 일을 다 도맡아 하다가 그만두는 일이 많습니다. 이와 달리 상사의 마음을 사로잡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큰 성과 없이도 빠르게 승진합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의 본질은 판매입니다. 판매는 사람이 사람에게 하는 행위입니다. 타인을 이해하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물건을 만들어도 판매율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인간관계를 어떻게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지 알려주는 책이 있습니다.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입니다. 다른 책 같은 경우에는 번역 문제로 의미 전달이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았는데 다산북스에서 출간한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이런 문제들을 깔끔하게 해결해서 개인적으로 좋았어요. 어떤 다른 번역된 책들보다 훨씬 더 읽기가 수월해가지고 구독자분들에게 이 책을 좀 추천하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저만 읽기에는 정말 아쉬운 내용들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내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에 나온 내용 중 첫 번째로 공유할 내용은 타인을 비난하지 말라입니다. 살다 보면 주변 사람들과 논쟁할 일들이 생각보다 많죠. 누가 옳은지 말다툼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이겼더라도 찝찝한 기분을 지우지 못하셨을 거예요. 심할 경우에는 상대방과 사이가 멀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 데일 카네기는 비난은 헛수고라고 말해요. 비난을 들은 상대방은 자신을 정당화하기 때문이죠. 여러분도 이 조언을 기억하고 아무리 내가 맞다는 사실을 알아도 상대방을 절대 비난하지 마세요. 정말로 중요한 문제가 아니면 상대방이 옳다고 말해주세요. 꼭 반대 의견을 내보여야 한다면 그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보다 더 올바른 방식이 있음을 알려주기만 해도 주변 사람들과 관계가 급속도로 개선될 겁니다. 직접적으로 지적하는 것보다 질문과 같이 간접적인 방식으로 더 좋은 방법이 있음을 유연하게 알려준다면 좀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데일 카네기가 공유한 또 다른 지혜는 다른 사람들이 중요한 사람으로 느낄 수 있게 대우하라는 거예요. 명품을 소비하거나 좋은 차를 타는 가장 큰 이유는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어서예요. 모든 사람은 타인에게 인정받길 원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다른 사람을 만나면 항상 존중하고 얼마나 그를 인정하는지 말로 표현해보세요. 또한 상대방의 좋은 점을 관찰한 다음 구체적으로 칭찬해보세요. 그럼 그 역시 나를 존중하기 시작할 거예요. 또 다른 중요한 점은 상대방 관점에서 생각하는 겁니다. 특히 사업을 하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능력이죠. 온라인 창업 컨설팅을 하다 보면 수강생 대다수가 자신의 관점에서만 사업을 구상해요. 고객은 원하지도 않는 서비스를 단지 내가 좋아한다는 이유 하나로 기획한 다음 판매를 시작하죠. 판매가 되지 않으면 마케팅 교육을 듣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많은 비용을 낭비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아요. 마케팅 기술이 아무리 뛰어나도 고객이 원하지 않는 상품을 시장에 공급하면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전자책 시장을 예로 들면 고객이 원하는 건 돈 버는 방법인데 영어 잘하는 법이나 건강하게 잘 사는 법과 같은 주제로 책을 출간합니다. 그래서 실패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사업은 타인을 돕는 게 핵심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고객에게 집중하고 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서비스와 상품을 제공해야 사업에서 성공할 수 있어요. 사심 없이 남에게 도움을 주려는 마음이 사업가의 중요한 자질 중 하나인 이유기도 하고요. 여러분이 사업을 준비한다면 어떻게 해야 타인이 겪고 있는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을까와 같은 질문을 던져 고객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꿔주세요. 그럼 자연스레 돈은 따라옵니다. 책에는 다른 사람에게 호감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도 소개하고 있어요. 가장 인상 깊은 문구는 우리는 남이 나에게 관심을 가질 때서야 그 사람에게 관심이 간다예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인데 책에서 다뤄서 놀랐어요. 제가 매번 돈만 보고 사업을 해서 안 된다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관심은 철저하게 고객이어야 해요. 고객은 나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갖고 도와주려는 사람과 판매만 하려는 사람을 빠르게 구별합니다. 지금 매출이 낮다면 사업의 기술보다는 내가 진심으로 고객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길 바랄게요. 좋은 첫인상을 남기는 방법도 책에 나와 있는데요. 그 비결은 바로 미소입니다. 저는 아무리 화가 나는 일이 있어도 웃는 모습을 보면 화가 풀리고 그 사람에게 호감을 갖기 시작해요. 이 사실을 깨달은 후로 다른 누군가를 만나도 항상 웃음을 유지합니다. 이 간단한 행동 덕분에 사업 매출이 50% 넘게 오르기도 했어요. 고대 중국인들이 남긴 속담에 얼굴에 웃음이 없는 사람은 장사를 하면 안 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웃음은 중요하죠. 여러분도 빠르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다면 항상 웃는 연습을 해보세요. 나한테도 좋고 상대방에게도 좋은 기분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이름을 기억하는 일도 미소를 짓는 것만큼 중요해요. 아무리 혼잡한 곳에 있어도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면 주의가 집중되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 사례처럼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에 주목합니다. 저 역시 이런 사실을 알기 때문에 고객들에게 꼭 이름을 불러요. 직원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대리님이나 과장님이라고 부르는 것보다 땡땡 대리님이라고 실명을 부르면 더 쉽게 가까워질 수 있어요. 누군가와 가까워지고 싶다면 그와 연관된 이름을 많이 외워두세요. 그럼 생각보다 쉽게 친해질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좋은 인간관계를 쌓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을 제가 소개해드렸는데요. 유익한 내용이 많아서 다음 영상에 이어서 타인의 마음을 훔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큰 힘이 돼서 제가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으로 작용합니다. 감사합니다.